안녕하세요. 퀸즈소잉 온라인 드레스 클래스입니다. 이번 시간 드레스 클래스 이에서는 스커트 패턴을 그리겠습니다. 우리에게 많이 친숙한 드레스는 허리에 셔링 주름이 많이 들어간 스타일인데요. 이 드레스를 벨라인 드레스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벨라인 스커트의 패턴 종류는 세 가지로 추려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각 패턴입니다. 너무 단순한 패턴이라 패턴 그릴 필요도 없이 원단을 바로 잘라서 만들 수도 있어요. 항아리 느낌이 나는 실루엣입니다. 두 번째, gather 스커트 패턴. 일반적인 허리 주름 스커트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패턴이고 웨딩 벨라인 드레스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플레어 스커트 패턴. 이번 시간에 우리가 작도하게 될 패턴입니다. 베이비 벨라인 드레스에서 플레어 패턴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스커트 옆선에 절개가 없고 삼백육십 도로 넓게 퍼져서 풍성하고 발랄한 연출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모조 전지 준비가 되었나요? 이 모조 전지는 온라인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돌 사이즈를 계산식에 대입해서 작도를 할 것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큰 아이 드레스를 작도하시는 분은 지금 화면에 내보내는 아동 사이즈를 캡처해서 패턴 계산식에 대입해서 그려주세요. 지난 시간에 클래스 일에서 돌 가슴둘레가 사십팔 센티미터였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에 여유 플러스 육 센티미터를 더해서 드레스 상의 완성 가슴둘레는 오십사 센티미터, 단면폭은 이십칠 센티미터였던 거 여러분들 되새김 하시라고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드레스 총 기장을 정할 건데요. 돌 드레스 기장은 보통 숏 기장으로 사십오 센티미터, 롱 기장으로 오십 센티미터까지 길게 제작합니다. 퀸즈소잉의 돌드레스는 사십팔 센티미터로 제작하고 있는데 딱 발목까지 오는 기장입니다. 돌 아기에게는 기장이 조금 긴 편이고 가슴도 넉넉한 편이어서 사실 돌드레스를 이십사 개월 두 돌 때 입히면 핏이 정말 예쁘답니다. 클래스 일에서 직접 작도하고 잘라낸 상의 패턴을 준비해주세요. 혹은 퀸즈소잉 블로그 자료실에서 다운로드 받은 패턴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저는 직접 작도한 상의 길이를 재겠습니다. 제 것은 십칠 점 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영 점 이 센티미터는 떨궈버리고 십칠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돌드레스 기장을 사십팔 센티미터로 정하고 여기에 방금 상의 패턴 길이 십칠 센티미터를 빼주세요. 그러면 남은 삼십일 센티미터가 스커트 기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밑단 시접 일 센티미터를 포함시켜서 스커트 패턴을 삼십이 센티미터로 그립니다. 그러면 잠시 동안만 스커트 기장 삼십이 센티미터를 기억해 주세요.
플레어 스커트 허리를 구하는 계산식은 이렇습니다. 육분의 돌드레스 상의 허리 둘레 오십사 센티미터를 대입해 주세요. 그러면 구 센티미터의 값이 나옵니다. 이 구 센티미터에 주름 분량 일 점 오 배, 두 배, 이 점 오 배, 세 배 이런 식으로 곱해주는데요. 우리는 주름 분량을 세 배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칠 센티미터의 값이 나옵니다. 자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지점에 보디라인 테이프를 붙여서 표시해주세요. 표시한 이십칠 센티미터를 종이 모서리 끝에 정확히 맞춰서 사분의 일 반지름 둥근 원을 표시해주세요. 그런 다음 S모드 자로 라인을 짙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 라인은 웨스트 라인입니다. 이제 스커트 기장을 그려줄 건데요. 방금 전 기억해 두었던 스커트 기장 삼십이 센티미터를 자에서 삼십이 센티미터에 보디라인 테이프를 붙이고 이 삼십이 센티미터를 허리선에 맞춰서 둥근 원이 되도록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S모드 자로 짙게 라인을 그려줍니다. 원단의 사십오 도 방향을 정바이어스라 합니다. 미카도 원단을 예로 들면 이렇게 생긴 셀비지가 있는 줄 방향을 식서 방향이라 하는데 신축성이 없습니다. 원단의 폭 방향을 투서 방향이라고 하는데요. 이곳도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십오 도 정바이어스 방향에서는 신축성이 있어요. 스커트를 같은 길이로 만들었을 때 바이어스 방향으로 기장이 길게 나오는 특성이 있어서 우리는 이것을 미리 패턴에서 손 봐주어야 합니다. 이곳 정바이어스 방향의 밑단을 보통은 원단의 신축성에 따라서 일에서 이 센티미터까지 줄여줍니다. 우리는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줄이겠습니다. 일 점 이 센티미터를 찾아 표시를 하고 자연스러운 밑단 라인으로 수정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겉감 스커트 패턴이 완성되었고요. 직접 작도한 패턴을 잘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서 방향을 그리고서 이 패턴의 이름을 스커트 일로 적어주세요. 겉감과 페티코트를 재단할 때 스커트 일 패턴을 사용하겠습니다. 안감 스커트 패턴 그리기. 안감도 겉감과 같은 방식으로 작도하는데요. 허리에 주름 분량은 넣지 않습니다. 육 분의 상위 허리 둘레 오십사 센티미터, 그러면 구 센티미터이죠? 자에서 구 센티미터 지점에 보디라인 테이프를 붙이고 모서리 꼭지에 구 센티미터를 대고 둥근 원을 표시하고 라인을 짙게 그려주세요. 안감 기장은 겉감 기장보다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짧게 만듭니다. 방금 전 작도한 겉감 기장 삼십이 센티미터에 이 점 오 센티미터를 빼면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이죠. 자에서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 지점에 다시 보디라인 테이프를 붙이고 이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를 허리선에 맞춰서 둥근 원을 표시해주고 S모드자로 직계 라인을 그려줍니다. 안감도 겉감 스커트처럼 정바이어스 방향의 밑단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찾아 표시하고 밑단 라인 수정을 해주세요. 식서 방향을 그려주고 이 안감 패턴은 스커트 이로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직접 작도한 안감 패턴을 잘라보겠습니다.
클래스 일, 이 회에 걸쳐서 상의 패턴과 스커트 패턴을 그리고 잘라서 이렇게 재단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원단 가게 정보를 클래스 이 영상에 상세 설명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직접 전화 주문해서 택배로 보내받으세요. 이번 시간에 우리가 만드는 드레스는 기본 드레스이기 때문에 겉감에 미카도 원단 한 종류만 사용하겠습니다. 응용 드레스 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디자인 드레스를 만들게 되니까 원단을 여러 겹 겹치거나 레이스도 사용하기 때문에 재료비가 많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겉감, 미카도, 드레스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원단입니다. 백 아이보리색, 피치색, 이 두 가지 색 중에 저는 백 아이보리색으로 만들겠습니다. 수지 공단 안감, 돌 드레스에서 볼륨감을 내기 위해서 뻣뻣한 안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퀸즈소잉의 돌드레스 안감은 스커트만 볼륨감을 내기 위해서 수지 공단 안감을 사용하고 상의는 모두 워싱 처리가 되어 있는 면 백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상하 모두 수지 공단 안감으로 만들겠습니다. 만약 워싱 처리가 되어 있는 면 안감을 가지고 계시다면 상의 안감으로 사용해주세요. 망사, 이것은 중사망이라고 하는데요. 용도는 볼륨을 내기 위해서 페티코트를 만들 때 주로 사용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레이스 모티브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티브는 택배 배송이 안되고 단종이 되기 쉽기 때문에 구입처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퀄리티가 좋은 레이스 모티브를 구입하려면 서울 광장시장 수도직물부 이 층에 웨딩드레스 원단 전문 가게에 직접 가셔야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모티브 레이스를 붙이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 시간에 레이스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하는 것이니 각자 알아서 준비해주세요. 준비를 못했다면 리본을 만들어서 붙여도 예뻐요. 콘솔 지퍼 사십오 센티미터, fabric washable 매직 테이프 혹은 수용성 양면 테이프 팔 밀리미터 폭입니다. 이 테이프를 사용하면 지퍼 봉제를 더욱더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물에 잘 녹는 테이프로 의류 봉제 시 원단이 밀리지 않게 고정할 수 있어서 능률적입니다. 다음 클래스 삼 편에서는 상의랑 스커트 재단을 하겠습니다. 클래스 삼 편이 업로드되기까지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